자, 오늘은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 말 그대로 조건이 붙어 있는 확률이에요. 그냥 확률이 아니고 어떠어떠한 조건이 붙어 있는 겁니다. 이 조건이 붙어 있다는 거는 전체 상황 중에서 어떤 상황을 따진 게 아니라 그 조건을 만족하는 상황 중에서 그 어떤 사건의 비율을 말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가를 우리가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지금 주머니가 하나 있는데요. 이 안에 공이 지금 들어있습니다. 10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지금 색깔이 노란색과 파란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숫자가 쓰여 있느냐 아니면 이제 영어 문자가 알파벳 쓰여 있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기준이 있죠. 색깔이 있고 공의 색깔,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준은 뭡니까? 쓰여 있는 것이 숫자냐, 그러니까 표기라고 하죠. 표기. 숫자가 쓰여 있냐 아니면은 알파벳이 쓰여 있냐. 알파벳. 색깔은 파란색이냐 아니면 노란색이냐. 이렇게 따라서 두 가지 기준이 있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총 네 가지로 우리가 구분이 되겠죠. 그걸 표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숫자냐 알파벳이냐 파란색이냐 노란색이냐에 따라서 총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파란색이면서 숫자 적혀 있는 거 두 개죠. 노란색이면서 숫자 적혀 있는 거 네 개죠. 파란색이면서 알파벳 적혀 있는 거 한 개죠. 노란색이면서 알파벳 적혀 있는 거 세 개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더하면 자, 뭐야? 숫자 적혀 있는 건 총 6개다. 이렇게 알파벳 적혀 있는 건 총 4개다 라는 게 나오고, 자, 색깔 기준으로 파란색은 총 3개고 노란색은 총 7개라는 걸 알 수 있죠. 실제 세봐도 그렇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우리가 표로 한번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주머니에서 공을 하나 꺼낼 때 파란색 공이 나오는 사건을 우리가 A라고 합시다. 그러면 노란색 공이 나오는 건 뭐야? A 여사건이죠. 그죠? 그 다음에 숫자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뭐 B라고 할까요? 아니 뭐 책에 있는 대로 합시다. 알파벳이 나오는 걸 B라고 합시다. 알파벳이 나오는 걸. 그러면 숫자가 나오는 건 B의 여사건이 되겠죠. 그죠? 알파벳 아니면 숫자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이런 확률을 구한다고 해봅시다. A cap B, 즉 A와 B의 곱사건의 확률. 이건 뭐예요? 파란색이면서 동시에 알파벳. 그러니까 전체 10개 중에서, 전체 10개죠? 하나만 해당이 되는 거죠. 되십니까?
자, 그리고요. 이거는 뭘까요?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좀 파란 공이 나오는 거죠. 이거는 뭐 숫자가 나오든 알파벳이 나오든 어쨌든 파란 공만 나오면 되니까 10분의 3이 됩니다. 또 말하자면 B라고 하는 사건은 뭘까요? 이거는 알파벳이 나오면 되는 거죠. 색깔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10분의 4가 됩니다. 이 표를 보고 우리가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이런 확률을 우리가 새로 정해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B bar A다. 이게 뭐냐? 이게 의미하는 것은 A가 일어난 상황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입니다. A가 일어났다는 것은 일단 파란색 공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B가 일어나는 건 뭡니까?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만 B가 일어나는 거죠. 알파벳. 그래서 이거는 3분의 1이 됩니다. 즉 전체 중에서 B가 일어난 게 아니고 A가 일어난 것 중에서 B가 일어나는 거의 비율을 따지는 거예요. A가 일어났다라는 조건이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조건부 확률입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부 확률은 말하자면 표본 공간이 전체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조건에 해당되는 놈만 우리가 표본 공간이 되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사실은 조건부 확률은 그냥 원래 그 확률보다 약간 좀 커지게 돼 있죠. 표본 공간이 줄어들 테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건 뭘까요? B가 일어난 상황 하에서 A가 일어날 확률입니다. B가 일어났다는 건 이제 이 경우잖아. 그 중에서 이거니까 이 확률은 뭐라고 해요? 이건 4분의 1이라고 하면 되겠죠. 되십니까? 이런 것을 바로 조건부 확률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조건부 확률은 말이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걸 가지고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가지고 자, B bar A라고 있습니다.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는 거냐면 지금 우리가 구한 게 A cat B, A와 B의 곱사건의 원소의 개수 전체는 지금 뭐야? 이거 전체가 아니고 파란 공이 뽑힌 게 여기서 얘기하는 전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를 분자 분모를 말이죠. 똑같이 표본 공간 전체로 나눠 봅시다. 아, 잘못 썼네요. 표본 공간 전체로 나눠 볼게요. 나누기 나누기 NS. 응? 표본 공간 전체로 나눠버리면 여기 뭐가 됩니까? 이거 뭐 지워졌냐? 지워졌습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 얘는 결국 뭐가 돼요? P, A, K, B가 되는 거죠. 전체 중에서 요게 일어날 확률이니까 전체 중에서 요게 일어날 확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는 거죠? 얘는 전체 중에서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니까 PA라고 하면 되겠죠. 결국 이 조건부 확률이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게 있습니다. PA는 10분의 3이고요.
A cat B는 10분의 1이니까 결국 뭐 위아래를 지금 10으로 나눠준 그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서 얘가 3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시다. A가 일어난 상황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 즉 B bar A라는 사건의 확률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을 이왕 일어난, 기왕에 이미 일어난 확률로 나누어 줘서 얘보다 확률이 좀 커진다. 즉 표본 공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확률값이 커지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얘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뭐 얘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얘는 똑같죠. 분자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기왕에 일어난 게 지금 B니까 사건 B를 B 확률을 나눠주면 된다. 그럼 얘는 PA cat B는 뭐예요? 이건 10분의 1이죠? B라는 사건이 일어난 확률은 얼마입니까? 10분의 4죠? 그래서 번분수식 계산하면 4분의 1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표가 구성이 되면 표에서 이 개수 세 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편합니다. 표가 구성이 되면. 근데 표가 구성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이 공식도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공식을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조건부 확률이란 사건 A가 일어났을 때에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그걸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고, 이미 일어난 사건이 이제 뒤에 가고 그 상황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 이렇게 읽는 것은 P, B bar A 이렇게 읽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한다고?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사건을 구한 다음에 그 확률을 구하고 그 확률을 뭘로 나눠주냐면 이미 일어난 사건, 조건이 되는 일어난 사건의 확률로 나눠주면 된다. 그러면 P, A cat B보다 좀 커지는 효과가 생기겠죠. 표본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 이 표본 공간에 대한 얘기를 좀 비유를 들기 위해서 그 밑에 그림을 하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위에 거는 아니고 PA와 PA bar B를 비교하고 있어요. PA라는 건 뭐야? 전체 중에서, 그죠? 요 붉은색 전체 중에서 요 녹색 빗금친 부분의 비율을 얘기한다. 넓이로 얘기하면 이 전체 넓이 중에서 요 넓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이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는 뭐야? 예, 전체가 말하자면 표본 공간이 전체 S가 아니고 요 B로 줄어드는 겁니다. B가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그거 중에서 A에 해당하는 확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분의 얘의 비율로 줄어든 거죠. 얘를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어떤 개념의 차이가 있는 것을 하는 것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밑에 있는 표는 이거는 뭐 아까 한번 해본 거죠. 그래서 표로 정리를 할 수가 있으면 총 4개의 카테고리를 우리가 만들고 표본 공간을 이 전체로 할 게 아니라 요 그 뭐냐면 사건이 일어난 것, 그것을 이제 그 표본 공간을 해서 그 중에서 어떤 다른 사건이 일어나는 거의 개수의 비율로 우리가 조건 확률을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표를 만드는 걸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게 잘 안 되면 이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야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시겠죠? 일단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 뜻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죠. 자, 다음은 조건부 확률의 성질인데요. PA가 양수, PB가 양수일 때, 뭐 A와 B가 일어날 확률은 항상 그 양수이죠. 근데 이제 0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0이 아닐 때, 물론 그리고 이제 1보단 작습니다. 그래서 0이 아닌 확률 A, B가 있을 때 지금 어떻게 합니까? B의 여사건 그리고 바 A. 이건 뭐야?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죠. 그것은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을 1에서 뺀 것이다. 이거는 달리 말해서 뭡니까? 이건 이런 얘기죠. A라는 사건이 일어났어. 그러면 B라는 사건은 그 상황에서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거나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네 둘은 말이요, 서로 배반이면서 이거 뭐 일어나기도 하고 안 일어나기도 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둘 중 하나예요. 그러면서 두 개 더하면 이건 1이 됩니다. 왜 1이 됩니까? A라는 사건이 지금 일어난 상황이니까 A라는 사건만 놓고 보면은 그게 이제 전체 그 표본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 A라는 사건이 딱 일어났어. 그러면 B라고 하는 사건은 뭐가 됐든 간에 A라는 사건 안에서 보면 얘가 일어나든가 일어나지 않든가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얘가 일어난 것이 바로 뭐예요? 요것이 요 별이라고 하면 이 별이 바로 요 부분에 해당되고요. 일어나지 않은 것을 세모라고 하면 이 세모에 해당하는 게 바로 요 부분이죠. A면서 어때? A면서 B는 아닌 거. 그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어떻게 돼요? 두 개 더하면 A 전체가 되잖아요. A 전체가 된 게 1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표본 공간이 U 전체가 아니고 A 이거 자체가 표본 공간이니까 딴 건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전체가 된다. 그리고 얘하고 얘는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는 거죠. 지금 얘가 의미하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이거 이해되십니까? 자, 그렇게 되면 두 번째 건 자연스럽게 결론이 나와요. 두 사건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 이건 둘 다 0이다. 서로 배반이란 건 뭐예요? A하고 B가 이러면 교집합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난 확률, A 중에서 B에 해당하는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0이고, B가 일어났을 때 A에 해당되는 거 없죠? 0이고. 이렇게 됩니다. 서로 배반 사건이면 조건 확률은 다 0이 된다. 자, 이해할 수 있겠죠? 벤 다이어그램과 짝지어서 여러분이 연관지어서 이거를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일단 앞에서 우리가 지금 덧셈 정리라는 걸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곱셈 정리를 할 거예요. 이거 이제 비유하자면 경우의 수에서 우리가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라는 게 있었죠. 합의 법칙. 이게 뭐죠? 경우의 수를 구할 때 더해서 구하는 거고, 곱의 법칙은 뭐였습니까? 경우의 수를 구할 때 곱해서 구하는 거죠. 어떤 경우에 더하고 어떤 경우에 곱하는가를 우리가 잘 구분해야 된다 그랬고, 이게 이제 확률로 넘어와서는 합의 법칙이 이제 덧셈 정리에 대응이 된다 라고 한다면 곱의 법칙은 이제 곱셈 정리에 대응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내가 지금 대응된다고 했지 같은 거라는 얘기는 안 했어요. 합의 법칙하고 덧셈 정리는 비슷한 거다. 곱의 법칙과 곱셈 정리도 비슷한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곱셈 정리는 어디서부터 온 거냐? 라고 물어보면 이거는 앞에 조건부 확률에서부터 왔다. 조건부 확률. 그 조건부 확률 공식을 다시 쓴 게 곱셈 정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공식이 지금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조건부 확률 공식이죠. A라는 사건이 일어난 상황 하에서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A와 B가 일단 같이 일어난 확률을 구한 다음에 A라는 사건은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그 확률을 나눠줘 버리면 어떤 상황이 된다고 그랬습니까? 표본 공간이 이거 A 사건으로 줄어서, 응? 완전 표본 공간이 줄기 때문에 확률이 커지는 효과가 있다 그랬죠. 자, 마찬가지로 B가 일어났을 때 A 사건이 일어날 확률도 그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B가 일어날 확률을 나눠줌으로써 이미 일어난 사건 하에서만 얘를 따져보자 하는 것이 이제 조건부 확률이었죠. 곱셈 정리는 이 조건부 확률 공식을 다시 정리한 거에 불과하다고 보면 돼요. 이 분모에 있던 애를 양변에 곱해서 여기로 가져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바로 이 정리에 나와 있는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뭐죠? 분수로 표현됐던 것이, 자, 이 공식 그대로 다시 쓴 거죠. A 교집합 B, A와 B의 곱사건이겠죠. 곱사건은 A가 일어나고 그리고 A가 일어난 상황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을 곱한 것이다. 얘가 여기로 옮겨간 거에 불과하다는 거죠. 또 이것은 똑같이 지금 분자는 A와 B의 곱사건 A cat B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A가 일어난 상태에서 B가 일어날 확률, 응? 그 다음에 B가 일어나고 그리고 B가 일어난 상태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곱한 거, 이 두 개가 똑같다는 거예요. 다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얘기하는 거다. A가 일어나고 그 상황에서 B가 일어나거나 B가 일어나고 그 상황에서 A가 일어나거나 어쨌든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지. 됐습니까? 이것을 곱셈 정리라고 합니다. 참고로 우리가 앞에서 덧셈 정리는 뭐였죠? 자, 비교를 해보자면 덧셈 정리.
덧셈 정리는 곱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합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거였습니다. 이게 이제 덧셈 정리였죠. 얘는 어떻게 됐어요? 이거는 이거에다가 요거 더하고 각각의 확률을 더한 다음에 곱사건의 확률을 한번 빼준다. 이거 뭐와 연관지어서 우리가 기억하면 좋다고 했습니까? 집합에서 원소의 개수 구하는 개념하고 똑같다. 그렇게 얘기했죠. 자, 근데 이 곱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이 곱셈 정리는 우리가 집합하고 연관짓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죠? 우리 집합에서는 이런 기호가 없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잘 기억을 해둬야 되고, 왜 곱셈 정리입니까? 이게 지금 곱으로 되어 있잖아요. 곱하기로 되어 있겠으니까 곱셈 정리입니다. 되겠죠? 자, 곱셈 정리는 언제 쓴다? 곱사건의 확률을 구할 때 쓴다. 응? 곱셈 정리라는 거는 곱사건의 확률, 곱사건 확률 구할 때 쓴다. 덧셈 정리가 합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데 썼다. 곱사건의 확률을 구할 때는 곱셈 정리를 쓴다. 조건부 확률 공식으로부터 변형해서 나왔다. 요거는 기억해야 된다. 요 정도 얘기하겠습니다. 자, 필수의 조건. 두 사건 A, B에 대해 다음은 물음에 답해라. PA가 0.4, PB는 0.5, PA 컷 B 합사건의 확률이 0.6일 때 요것을 구해라. 자, 요거를 그냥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PB bar A라는 걸 아까 어떻게 우리가 구했죠? 얘는 A cat B, 그죠? 그거를 이미 일어난 사건으로 나누어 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PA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PA cat B를 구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세 가지 정보를 이용해서 PA cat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보세요. P, A 컷 B 합사건의 확률은 뭡니까? 각각의 확률을 더해주고 빼기를 곱사건의 확률 한번 빼주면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예요? 얘가 0.6이고 얘가 0.4고 얘가 0.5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 더하니까 0.9니까 이거 0.3이네. 그죠? 그래서 얘가 0.3. 요거는 나와있죠? 0.4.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는 4분의 3. 즉 0.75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죠. 아니면 이거 이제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A가 있고 B가 있어. 자, 그러면은 A가 0.4다라는 건 이거 전체가 0.4, 그죠? 얘는 0.5고 이거 두 개 합친 게 0.6이다 그랬으니까 얘가 0.3인 거를 찾아낼 수가 있죠. 얘가 0.3이면 이 부분은 0.2고 얘는 0.1입니다. 따라서 B 중에서 A cat B에 해당하는 부분 혹은 A 중에서 A cat B에 해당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조건부 확률이 되는데, 여기서는 A 중에서 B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이거 전체 중에서 요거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요거 전체는 0.4, 그거 중에서 요거에 해당하는 건 0.4분의 0.3. 얘가 의미하는 게 이제 그거죠. 이거 중에서 요거에 해당하는 부분. 이렇게 그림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응? 식으로 꼭 찾지 않아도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똑같은 문제죠. 똑같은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알려준 게 살짝 다른 거죠. 여기서는 B bar A, 요거의 확률 알려주고 A bar B를 구해라 하는 건데, 자, 일단 P, B bar A, 요거는 뭐예요? P, A cap B 나누기 PA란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거야? 얘를 알려줬다고 하는 것은 얘가 지금 5분의 4잖아요. 얘가 5분의 4. 그런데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10분의 3이거든요. 그럼 P, A cap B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죠. 뭐예요? 얘가 일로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5분의 4 곱하기 10분의 3 이렇게 됩니다. 되십니까? 그럼 요거 이렇게 지워지고 얘는 2로 나누니까 2, 5. 그래서 25분의 6이네요. 되시죠? 요걸 구했으면 그 다음에 요거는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P, A bar B는 똑같고 분자는 똑같이 들어가죠. 그죠? 그 다음에 밑에 일어난 것이 이제 B다. 해가지고 지금 구한 거 25분의 6 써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나와 있죠. 5분의 2 해서 나눠지니까 얼마 돼? 요것도 나눠지네. 답은 5분의 3이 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가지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한번 각자 해보시고요. 위에서 내가 한 것처럼. 자, 유제 두 개 풀어보시고 7번으로 갑시다. 자, 예제 7번. 역시 6번과 마찬가지로 조건을 몇 개 주고 얘를 구하라 뭐 이런 건데, 조건부 확률 공식을 이용해서도 풀 수 있고 뭐 벤 다이어그램을 좀 이용해서 집합 문제 비슷하게 풀 수도 있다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일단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봅시다. 얘를 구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것이 집합의 연산 법칙하고 마찬가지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 A 컵 B의 전체 여사건의 확률이 됩니다. 얘가 얘랑 같은 거예요. 드모르간 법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이렇게 되거든요. 1 빼기 P A 컵 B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맞죠? 여사건의 확률. 그 다음 우리가 이 확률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A 컵 B의 확률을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얘를 가지고 알 수 있다는 거죠. 아까처럼. 야, 여기서 우리 그림을 좀 이용해 볼까요? 이번엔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아까 했던 방식을 한번 보여줄게요. 뭐 공식을 이용해서만도 할 수 있지만, 자, B bar A, 그러니까 A bar B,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 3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전체 중에서 얘가 차지하는 게 3분의 1이라는 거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4분의 1에 3분의 1에 해당하는 거죠, 이게. 그죠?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요? 얘는 12분의 1이 돼야 된다. 왜? 그래야 4분의 1 중에 12분의 1이 되어야 3분의 1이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얘가 의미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얘가 12분의 1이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거 빼고 여기서 이거 빼서 나머지 부분들을 구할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얘는 예를 들어서 12분의 3이니까 얘는 12분의 2가 되고, 그죠? 얘는 12분의 얼마가 됩니까? 3이 돼야 되죠? 그래야 두 개 더해서 12분의 4가 될 거 아니야? 3분의 1. 그래서 이걸 이렇게 다 구해놓으면 결국 우리가 구하는 얘는 이거 세 개를 다 더한 것이다. 그래서 이게 뭐 공식이 별로 쓰이지 않고 그냥 도식화됩니다. 다 더하면 얼마죠? 12분의 6이죠? 다 더하면. 그래서 1 빼기 12분의 6, 즉 2분의 1이 돼서 이 확률은 2분의 1이다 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확률을 내가 지금 이 벤다이어그램으로 이렇게 찾아내는 게 아니라 공식을 이용해서도 하나씩 찾아낼 수가 있죠. 예, 그거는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자, 특히 요 2번 같은 경우 있죠. 요 2번 같은 경우 얘가 말하는 게 뭡니까? 얘는 차집합 B 빼기 A, 차집합의 확률을 물어보는 거니까 요 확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 확률. 물론 이제 뭐 요 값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특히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하면 좀 더 구하기가 쉬운 그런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에만 얽매이지 마세요. 공식에 얽매이지 말고 그림을 좀 활용하라. 요걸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림 활용. 그림 활용이 좀 어려운 거는 못하겠지만 그림 활용이 된다 그러면 굳이 공식을 가지고만 풀려고 하지 말고 그림을 활용하는 게 좋다. 우리가 집합에서 원소의 개수 구하는 것도 그랬잖아요. 응? 그 공식이 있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해결하라고 내가 얘기를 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부확률 문제도 그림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자, 2번 문제는 여러분이 각자 해보는 걸로 합시다. 이 문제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물론 밑에 유제도 해봐야 되겠죠. 자, 8번으로 갑시다. 이제.